예, 오늘도 즐거운 하루. 오늘은 어떤 미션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지 집에 들어가 봐야겠군. 계세요? 사람들이 목소리를 이렇게 어눌하게 만들어야지 인기가 있다고 그래서 목소리를 바꿨더니 와이프가 나를 만나주지 않네. 와이프는 나를 만나주지 않아. 여보, 내가 돌아왔는데 아는 척도 안 하는구려.
그만 좀 돌아다녀요. 정신 사나워요.
미안해. 오늘은 무슨 일이야?
Homer, you're late for work. And today's your workplace evaluation with Mister Smithers.
내 말 똑바로 들어요. 이번 심부름은 아주 거대하고 엄청나요.
You'll find my scorpion farm!
어떤 거든지 다 말만 해.
Then where will my scorpions live?
다 뭐든 다 해주겠어.
Only one person can help me.
나한테 말만 하라고.
Lenny.
난 준비됐으니까.
밖에 나가봐요.
알았어. 여보.
왜요?
키스나? 좋아. 어떤 미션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까? 제 마을 사람들이군. 안녕하세요. 전 심슨입니다. 어저께 어, 축구를 봤는데 너무 재밌었어. 이피엘을 보는 거야? 그래, 난 이피엘을 보지. 근데 옆집에서 너무 시끄러웠어. 밤에 뭔 짓을 하는지 왜 이렇게 시끄러운지 모르겠어. 아무래도 이상한 비디오를 보거나 그런 거겠지. 정말 주택은 그래. 무슨 소리야? 옆집이라면 나 얘긴데. 꼬마야?
꺼져, 냄새나.
지지기가 뒤질라고 어디서 감히 아저씨를 놀리는 거니?
Bully!
Why, you little...
뒤지고 싶지 않으면 아저씨에게 덤비지 마는 것이 좋을 것이야. 거기서 이송이 도망가봤자 내 녀석은 길이 막혀있어. 더러운 초딩 유저. 거기서라 초딩 유저, 이 자식아.
Is this because I'm not popular?
좋아, 도망이다. 도망은 너무나도 좋지. 나의 핑크색 자동차. 좋아. 일로 가야 되는구나. 좌회전. 그리고 우회전. 좋았어. 엄청난 레이싱 실력이야. 아, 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 조심해. Oh, no! Son of a bitch!
비켜요.
I'm a lean, mean speed thingy.
안녕하세요.
어, 아우셨군요, 심슨 씨.
Hey, Homer, how about a breakfast churro?
절 좀 도와주셔야겠습니다.
No time. Tell me where to find Mister Smithers.
뭐든 문제없죠. 말만 하세요.
Yeah, I think I saw him at the Quickie Mart.
이번 미션을 완료하면 돈을 드리죠.
More breakfast churros for Lenny.
오십 달러를 드리겠습니다.
I'm gonna need a car with a little more junk in the trunk if I'm gonna take him out.
오십 달러라 괜찮은군.
I wonder if Barney still has the Plow King.
하지만 오십 달러보다는 백 달러를 주는 건 어떨까요?
저 아줌마를 패주세요.
알겠습니다. 아주머니, 패드리죠.
무슨 일이죠? 어머, 주말!
당신을 패야지만 오십 달러를 얻을 수 있다니 이렇게 쉬운 미션이 있을 줄은 몰랐군요.
좀 더 패세요. 날 때리면 어떡해?
여자를 때리는 것은 너무 폭력적이라서. 어, 경찰이? 경찰이 오기 전에 조심해야지. 음, 돈을 먹어야겠어. 미션보다도 돈이 중요하니까 돈을 많이 먹어서 부자가 될 거야. 부셔버려. 좋아, 돈. 나는 부자 쇼끼가 된 것 같군 그래. 한 번 더 부실 거야. 아, 세상에 돈이 마구마구 하늘에서 떨어지는구나. 나의 사랑스러운 목소리에 모두들 반해버렸군. 그러니까 채팅도 안 하고 멍 때리며 화면을 바라보는 거겠지. 그렇지 않니 얘들아? 자, 돈 내려오는구나. 돈이 아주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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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오고 있어요. 이, 좋아, 좋아, 좋아.
You mean I gotta get more?
좋아. 드라이버, 황금 드라이버. 자, 이것도 패버릴 거야. 어우, 세상에 나는 부자 쇼끼요. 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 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 어디서 다운하나요? 다운은 개풀이 어리석은 초딩 녀석아. 자, 사커킥! 좋아, 여기도 돈이 있군. 난 부자가 될 거야. 자, 부셔버려. 이야, 세상에 돈 봐, 돈 봐. 하나를 먹는데 마치 이백 개를 먹는 것 같은 디자인, 아니 뭐냐, 그래픽이 나오는군 그래. 분명 하나만 먹고 있어. 근데 마치 백 개를 먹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건 왜일까? 사기꾼 게임 같으니? 난 분명 하나만 먹고 있어요. 아, 이 녀석이 더럽한 상인이로군. 이봐요, 드디어 만났군요.
Barney, can I borrow the Plow King?
잘 좀 도와주셔야겠군요.
Take what you want, sexy leprechaun. Just don't shoot me with that dart gun.
나 제 의상은 팔지 않아요.
Oh! Whatever.
나체라니?
야, 자동차잖아. 좋아, 이 트럭을 사야겠군. 백오십 코인에 이 트럭을 구매할 수 있어. 트럭을 내놔. 좋아. 어, 이번 미션은 거시기 해서 거시기 해서 거시기 해서 거시기 해서 power plant. 어, 어디로 가라는 거야? 어쨌든 어,
Let's do this thing!
뭔지 모르겠지만 알겠군. 그래?
You mean I gotta get more?
얘들아, 뭘까? 야, 여기 있군요. 나의 사랑스러운 트럭. 이 트럭을 타고 운반을 해주는 임무였어. 나는야 일용직 근로자. 야, 비켜 망청한 녀석. 원자력 발전소에 가는 거군요.
What? How's about getting off the road?
그랬어. 아우, son of a bitch. 운전을 어떻게 하는 거야, 망청이. 일방통행인데도. 아우, 비켜. 비켜라고 예송이들. 글을 읽으세요. 지금 장난하니? 허니 허니 장난하니.
This is the worst town in America.
달려라 허니. 좋았어. 야, 좋아 좋아. 이거 반망정이 운전을 이따구로 하는 거니? 다 치고 가요? 좋아, 인생 뭐 있어. 무조건 치고 가는 거지. 아, 좋아, 저기 있군.
You should be in Cannonball Run!
그래.
Uh, it was like that when I got here.
내 녀석을 부딪혀주만 망청한 자식.
No!
도망갔어 녀석이.
No!
비겁한 소년. 감히 나를 도망가다니. 날 피하지 못하게 될 거야. 녀석을 차로 치워주겠어. 지옥을 맛보여주지.
No!
비켜 예송이. 거기 있군요. 사랑스럽게 받아들이죠.
No!
거기서 멍청한 녀석아. 난 미션을 받았어. 내 녀석을 꼭 잡아야만 한다고.
No! Nothing lasts forever.
아, 비켜.
Ah, my convertible!
지금이 미션 complete.
Just waxed and undercoated.
That's what you get for expecting me to do the job for which I am paid.
좋았어. 이제 발전소로 가야 하는군요. 이히. 좀 잔인하네. 잔인하긴 뭐가 잔인해. 아우, 이런 하느님 맙소사. 내 목소리가 너무나도 앙큼지지.
Move it!
사랑스럽고 부드럽고 아름답고 뭐랄까 재수없게도 들리기도 하고 있어.
Reckless driving is my pet peeve.
하지만 니들이 목소리를 이렇게 바꾸래서 바꾼 거야. 나에게 뭐라 할 자격은 없는 거니까.
Take that!
좋아, 이쪽으로 건너가자. 새로운 지역으로 가는 거야. 좋아, 여기니? 아니구나. 위험했어요.
I'm a lean, mean speed thingy.
<laughs> 병신 같아.
I am so sick of this happening.
슈발.
Okay, that's a lawsuit.
내가 병신이었다니. 난 병신이 아니야, 이 녀석아. 좋아. 비켜의 손이. 얼마 남지 않았군. 목적지가 다 와가고 있어요. 아, 이런 사람 앞에 있지. 운전대를 어떻게 하는 거야? 발로 하는 거야? 난 손으로 하고 있는데 녀석은 발로 하고 있어. 사슴고기를 드세요? 여기로군 그래. 아, 바로 여기였어. 도착! 갔다 왔군 그래. 드디어 미션을 완료할 수 있게 되었어. 좋아, 하늘 높이 방사선을 뿌려대는 거야. 이 지역에 방사선을 하늘 높이 퍼뜨려주는 거지. 이제 임무를 완수했으니 돈을 받아야겠지요? 아, 차를 타고 가야겠군 그래. 근데 이거 뛰는 게 있었는데 어디 갔지? 빨리 달리는 키가 있었어. 그런데 그 키는 사라져. 아, 시프트 키였구나. 슈발꿈. 사커킥. 좋아, 다시 트럭을 타고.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자, 제가 왔습니다. 이제 돈을 주실 때가 된 것 같군요. 아, 여긴가? 아니, 이건 뭐지? 일단 내리고 보자. 안녕하세요.
아니, 여긴 민간인이 들어올 수 없습니다.
예, 저는 알바생이에요. 여기서 윌슨 씨를 만나기로 했는데 임금을 받아야 됩니다.
윌슨이라니요, 그런 사람은 없습니다.
이상하군요. 저는 분명 돈을 받으러 왔는데.
어서 나가세요.
어쨌든 저는 미션을 완료해야 되니. 자, 아이고, 지우발꿈. 액션.
Oh, I hope do not press means press right away.
좋았어. 에, 슈발 어드벤처 게임이 되어버리다니. 일단 이걸 타고 가야겠군 그래. 샷. 지금이니? 아니면 언제니? 좋았어.
너! 이거 슈발 뒤진 줄.
Bouncy, bouncy!
어, 이거 뭐야? 나도 모르게 하늘 높이 점프했지? 다시 올라가야 되는군. 근데 저 안에는 뭐지? 아마 이 안을 들어가야 되는 미션이 아닐까 싶어. 여기 있었군, 핵폐기물. 좋아, 핵폐기물을 먹었어.
How can I sleep with that camera?
온몸이 이상해지고 있어.
Oh, sexy girls could be watching me on the internet.
눈이 네 개가 되는 느낌이야. 그리고 곱추가 네 개가 자라나고 있는 느낌이야.
Stupid cameras, you should be smashed!
내 몸에 변화가 일어나고 있어.
I'll destroy you at your power source!
이것이 모두 방사능에 오염된 것인가?
<laughs>
<laughs> 슈발 방사능에 오염돼버렸네.
Let's do this thing!
타임 어택 모드야. 짜버리가 뭐니? 시간이 없어요. Soccer kick?
Ha ha! Stupid like a fox!
에, 뭔지 모르겠지만 빨리빨리 먹고 째야 되는 미션 같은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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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바라 사바라. 빨리 탈출하세요.
Wow, I need a disco nap.
근데 여기가 맞는지 모르겠군. 그래. 아니야, 저기 분명 보석대를 먹는 미션일 거야. 그렇지 얘들아? 보석을 먹는 미션이겠지?
Ouch! My bikini zone's chafing!
예.
Chest pains! Having chest pains!
뭐라고 헛짓거리는 거야? 비켜요, 나 바쁜 사람입니다.
<gasps> Must never run again!
야, 빨리 도망가야 돼. 여기 미션을 완료해야 되는군. 시간이 없어. 자, soccer kick. Soccer kick.
Mars will clean this mess up later.
그랬군, 그래. 이번 미션은, 아이고, 지게미! 이를 어찌면 좋지? 제한 시간 내에 어서 기계들을 폭파시켜야 해. 기계들을 폭파시키지 못한다면은 난 이곳에서 살아남을 수는 없... 아, 지게미! 야, 슈발. 난 꼭 깨고 말겠어. 날 올려줘. 지금이니? 아니면 언제니? 야! 이런 지게미 화면도 돌아가질 않고. 뭐 이런 게임이 다 있지? 야! 자, 잘 봐. 한 번에 성공해내는 나의 모습을.
If you're so smart, how come I broke you?
Yes, good job. Good job, baby. Good job, baby. 성공이야. 야!
Ooh, I'm soaring like a candy wrapper in an updraft.
우! 우!
Whee!
위!
Whoa!
위!
Bouncy, bouncy!
위! 야, 올라왔어.
Ooh, I'm soaring like a candy wrapper in an updraft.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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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Whee!
좋았어. 성공이라군.
Not like anyone likes these things.
여기는 다리가 떨어. 아, 야야야야야야야!
Whoa!
뭐 이런 게임이 다 있지?
Bouncy, bouncy!
승질나고 짜증나고 열받는 건 그래.
Ooh, I'm soaring like a candy wrapper in an updraft.
타이밍에 맞춰서 가야겠군.
Whee!
위! 위, 위, 아래, 위. 액션.
Dinghy goes up.
액션 모드. 사이코킥.
Ha ha! Stupid like a fox!
시간은 삼십 초. 시간은 흘러가고 있고. 쥐엇! 야! 아! 짜증나! 얘들아, 너무 짜증나는구나. 이 건물은 폭파할 것 같아요.
Wow, I need a disco nap.
시간이 없어요. 차라리 이번 미션은 실패했다 칩시다.
Let's roll!
이 원자력 발전소가 터지든 말든 그것은 내 알바 아니지 않으나요? 그보다 자, 탈출이야. 시간이 없어. Yes.
Let's do this thing!
재도전해야겠군. 좋아, 나의 제대로 된 실력을 보여주지. 이제 감을 잡았어.
Marge will clean this mess up later.
감을 잡았다는 것은 한 번에 quality 있게 플레이할 거라는 그런 얘기라겠지?
What's this do? If you're so smart, how come I broke you?
야, 여기도 있었군요. 굳이 먼 거리를 갈 필요가 없었다 이 말이에요.
Not like anyone likes these things.
어려운 길로 갔었어. 자, 지금이니? 아니면 언제니?
Ha ha! Stupid like a fox!
좋아, 아주 빠른 스피드야. 호이자! 아니, 헐, 아, 저건 뭐지? 뭔지 모르지만 나중에 먹어야지.
Marge will clean this mess up later.
아주 멍청하게도 어려운 길로 가고 있었어요. 이번에도 굳이 저쪽으로 갈 필요는 없겠지요? 역시 그랬어요.
If you're so smart, how come I broke you?
어, 이런. 이거는 잘 보세요. 타이밍에 맞추어 이 단 점프를 눌러주는 것이죠.
Not like anyone likes these things.
이제 두 개 남았군요. 어때요? 너무 잘하지?
Ha ha! Stupid like a fox!
사실 이런 플레이는 너무나도 쉬운 플레이라고 할 수 있어. 지나가던 아이도 할 수 있을 만큼 너무나도 쉬운 플레이지.
Woo! I love senselessly pushing things!
예, 저 위에 있군요. 이제 마지막 하나의 폭탄만 제거해내면 이 원자력 발전소도 구해낼 수 있다는 사실.
Marge will clean this mess up later.
Mission complete. 아허, 난 정말 최고였어요. 계세요? 이런 계세. 아, 저기요.
Finally, I can get some...
좋아, 성공이야.
We're number one!
Mission complete.
We're number one!
우리는
아, 도와주시오.
어우, 세상에 사람이 물에 빠졌어. 아니, 물이 아니라 원자력, 아니 뭐냐, 뭐야, 화학 폐기물에 물에 갇혀버린 사람이 있군 그래.
도와주시오.
어, goddamn, 저는 도와줄 수가 없습니다.
아, 아, 도와줘요, 제발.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되신 거지요?
아, 내가 그만 연구소에 하다가 뭐냐, 칼륨을 넣어야 되는데 그만 설탕을 넣었네. 그러자 설탕이 아, 용해되면서 달고나가 됐는데 그 달고나를 한 입 먹었더니 아, 아주 맛이 좋더군. 그래서 그거를 시장에다 내다 팔았는데 에, 시장에 가자 아이들이 아이, 차라리 이렇게 만드는 것보다 별 모양, 십자가 모양으로 집기를 만들어서 뽑기로 만들면 더 잘 팔릴 거예요 라고 하자 나는 다시 연구소로 왔네. 그래서 나는 어, 철근을 녹여서 집기를 만들 뽑기를 찍으려고 했는데 그래서 니, 니보게!
미친 영감. 혼자서 짓거리되는 이상한 영감이 있었어.
I'm a lean, mean speed thingy.
어, 잠깐만, just a moment. 자판기가 있는데 그냥 지나갈 수 있나요? 돈을 내놔, 멍청한 녀석. 나는 부자 쇼끼요. 돈은 다 내가 먹어버릴 거야. 어, 전화기가 있군. 발로 차. 발로 차. 발로 차. We are the champion. 어, 자동차를 사는 미션이구나. 하지만 이미 있는 거야. 나는 부자 쇼끼. 자,
Well, it's about time.
출발. 디디디디디디디디. 디디디디디디디. 지금이니 아니면 언제니? 야, 쇼발 위험했어.
Learn to drive, you dumbass.
어서들 오세요. 삼십 분마다님 어서 오세요. 삼십 분마다 별풍선을 주접 한 개 쏴주시는 삼십 분마다님. 어, 이런.
Oh, I forgot my mission.
백두산을 보게 됐군. 백두산이 화산이 분출되고 있어요. 그 현장에 내가 목격을 하게 되다니 이보다 유쾌하고 멋진 일이 있을 줄이야. 아, 뭐야? 아니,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아, 죽는 거구만. 불쾌하게도 목숨을 잃고 말았어. 내 차가 어디 있지? 요놈의 짝기님 어서오세요. 요놈의 짝기?
Ouch! My bikini zone's chafing! Hey, I found my lost nachos.
짝기 짝기. 자, 조심해. Oh no, son of a bitch. Fucking 유에스에이, 유에스에이 나미. 어허허. 비켜요, 다치는 수가 있습니다. 차를 강화를 하고 가야겠어.
Goodbye, cruel world.
어, 저건 뭐지? 하늘을 날아다니는 벌이 있어. 사고킥! 뒤질라고 감히 주인공을 벌에 쏘이게 하려 하다니. 더러운 초딩벌에게 목숨을 잃을 뻔 봤군요. 이리 오세요, 손님. 감사합니다. 초딩벌을 사커킥으로 해치우는 나. 너의 이름은 심슨? 역시 심슨이야. 심술쟁이 심슨. 이건 뭐지? 버즈 카드.
Sweet, sweet obsessive collecting.
어, 이런 최고의 카드를 먹었군. 이 카드만 있으면 초등학생들을 모두 이길 수 있어. 좋았어. 출발. 어, 이런 이런 아이들의 버스군. 스쿨버스야. 아이들이 다칠 수 있으니 안전하게 지-, 지나가 다음에 가야지. 이것 봐요. 빨리 가세요. 빨리 가란 말이야.
I'm a lean, mean speed thingy.
빌어먹을. 도대체 뭐 하는 거야? 이것 봐요. 뭐 하는 겁니까? 왜 움직이지 않는 거죠? 아이, 뭐야. 사람이 없잖아. 내가 가야겠군. 내가, 아이, 내가 좀 뭐 하고 있는 거지? 아, 이 차를, 아이, 빌어먹을. 일단은 차를 바깥으로 빼놔야겠어. 자, 될 대로 되라.
Wow, this car sure can take a beating.
됐어. 아이들이야 죽든 말든. 일단 내가 미션을 하고 가, 아이, 돈이 하잖아. 삐짜이 초딩 녀석아.
Chest pains! Having chest pains!
어, 미션이고 나발이고 간에 돈이나 먹고 가자. 초딩 조끼.
아이, 아이.
자, 빨리 가야지. 뭘 쳐다봐, 사커킥?
How's about quitting that already?
뭘 쳐다봐, 사커킥?
Must never run again! Wow, I need a disco nap.
자, 빨리 차를 다시 타야겠지요? 계세요? 이런 개새.
Hey, watch it!
뭐 어쩌라고?
Not again!
에, 어디지? Oh no! Son of a bitch!
I'm scared and disoriented.
좋았어, 삼삼칠.
Take that!
아, 이런. 자, 드디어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시간이 왔군, 그래. 좋아. 아, 위험해요. 사람을 친 걸까? 기분 탓이겠지. 그래, 기분 탓이었어. 아, 예, 여기군. 주차 완료. 꼬마야?
전 꼬마가 아니에요.
머리가 커서 그랬어. 몰랐단다. 세상에 저렇게 머리가 큰 아이는 아트 빼고는 처음 보는군. 계세요? 좋아. 아니, 다들 어디 갔지? Sit the sofa. 그래, 이제 휴식을 좀 취해야겠어.